오늘 제목은 감사 드렸더니, 이 찬송을 드렸더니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겸손하게 이 찬양대의 가사대로 드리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것도 기적의 역사로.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한번 같이 하십시다. 감사하십시다. 기적을 봅니다. 감사합시다. 기적을 봅니다. 네. 감사하면 뭘 본다고요? 기적을 본다. 야, 우리가 고백하는 이 감사에 신기한 힘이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누가 화내는데 웃는 얼굴에 뭐 못 뱉는다 그런 말도 있잖아요. 예. 그 웃는 모습이 상대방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요. 예, 평안의 마음을 표현했기 때문에 차마 침을 못 뱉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불행이라고 하는 것, 또 우리가 불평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사실 우리 마음속에서 어떤 생각을 품느냐, 여기에 따라서 밖으로 표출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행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음의 불평과 원망하는 이런 일들이 자꾸 생각되어지고 그래서 밖으로 표출하면 쌍방이 다 불행해지는 경험을 해요. 그런데 서로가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품으면 그 모습들이 서로 표출될 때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요, 온갖 행복과 축복의 샘들이 풍성하게 흘러서 상대에게 전해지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우리가 보면서 야, 정말 감사의 힘이라는 것이 참 대단하다 하는 의미를 우리가 발견하는데, 오늘 이 본문 속의 주인공이 누구예요? 오늘 주인공이 누굽니까? 네, 우리 같이 읽었는데 또 생각이 잘 안 나죠. 이 본문의 주인공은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남왕국의 왕인데요. 오늘 이 본문의 주인공 남왕국의 유다의 네 번째 왕인 이 여호사밧 왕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에요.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을 돌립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기적을 경험한 이러한 왕이 되었어요. 그가 유다를 다스리고 있는 어느 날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라고 하는 이 세 민족이 연합군을 형성을 해서 남유다를 쳐들어왔다라고 하는 위기죠. 근데 그 연합군의 그 숫자가요, 유다 군대보다 훨씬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호사밧 왕은 그 공격해오는 적들을 보면서 너무 두려웠을 거예요. 기가 막혔을 거예요. 그는 자신의 힘과 군대로는 이 연합한 세 민족들을 대항해서 싸운다는 것은 도저히 생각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대적들이었어요.
그런데 할 수만 있다면 그들은 이 적군들을 몰아내기 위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강구했을 거예요. 이 적들을 어떻게 물리칠까? 모여라 해서 머리를 맞대고 그들을 대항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묘책들을 내놔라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그들의 자체적으로 힘이 없으면 그 주변국의 강대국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서 이 새 연합 군들이 우리를 치러 왔으니 우리 좀 도와주시오 라고 해서 그렇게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뭔가 도움을 청하든지, 이 둘 중에 한 가지 방법이었을 거예요. 자신들의 힘을 최대한으로 모으든지, 아니면 자신들을 도울 수 있는 강대국의 힘을 빌려주던 요청을 하러 가든지, 이 둘 중에 하나 뭔가를 하거나, 아니면 항복한다, 조공을 드릴게, 봐줘, 이렇게 하든지 뭔가 선택할 기로에 서 있는 거죠. 그러나 이 여호사밧은 이 둘 중, 셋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지 않고 오히려 온 나라에 금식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는 유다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 뜰 앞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면서 기도합니다. 그때 성령께서 임하셔서 야하시엘이라고 하는 레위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게 해요. 연합군으로 인하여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전쟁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니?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이렇게 전달하는 야하시엘을 이 여호사밧 왕에게 보내요. 그러면서 또 한마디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대신 싸우실 것이다. 대열을 이루고 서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는 것을 보라. 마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딱 접하고 뒤에서는 애굽이 다시 추격해오고 앞에는 강이 가로막혀 있을 때 그들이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해요. 그때 두려워하는 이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외치는 말이, 하나님이 오늘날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 것을 너희들은 가만히 서서 봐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런 것과 똑같은 현상이에요. 너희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하는 것을 보리라, 이렇게 선포해요. 다음날 아침에 일찍이 여호사밧 왕이 오늘 본문 이십 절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야훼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하게 서리라. 하나님을 신뢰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견고하게 서게 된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한마디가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어떻게 된다? 형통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면 견고하게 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주의 종들의 말을 잘 들으면 어떻게 된다? 형통한다. 이게 비결입니다. 목사인 제가 하는 이 선포의 말을 잘 들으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운 종의 말을 잘 들으면 형통하리라.
이게 우리가 잘 사는 복이거든요. 여호사밧 왕은 전날 하나님이 보내주신 선지자 이 야시를 통해서 받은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왕은 백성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라, 세워주신 선지자를 신뢰하라, 이렇게 선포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종들이 선포하는 말씀을 신뢰하면 견고하게 서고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에요. 성경의 말씀. 그리고 여호사밧 왕은 백성들과 의논을 하는데 무슨 의논을 하느냐면 저 세 나라의 연합 형성한 적군들을 어떻게 막을까, 이걸 상의한 게 아니에요. 백성들과 의논한 후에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였다. 오늘 우리 찬양대가 얼마나 귀한 역할을 하는지 모릅니다. 이 찬양대, 이 찬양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평안케 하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견고케 하게 하시는 역사를 일으키는 귀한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오늘 이 성경대로예요. 오늘 보니까 백성들과 의논한 후에 노래하는 자들을 택해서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게 하는 이상한 작전을 써요. 여러분, 세 민족이 합해서 한 민족을 쳐들어온 저 적들을 향하여서 맨 앞장서서 싸우러 나가는 이 모습은 찬양복을 입혀서 찬양하면서 나가게 했다. 이러한 전쟁은 백전백패할 것 같은 것이 우리 사람의 생각이죠. 여러분, 이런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모압과 암몬과 마온이 연합을 해서 칼과 창과 활 등의 각종 무기를 들고 말을 타고 구름대같이 몰려와서 진을 치고 있는데, 그런데 유다인들은 맨 앞에 무기를 든 마병들이 무장을 하고서 맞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발목까지 덮이는 긴 가운을 입은 찬양대가 군대 앞에 섰다. 말도 안 되는 현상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의 생각은 누가 이길 것 같은 생각이 드나요? 보나마나 뻔한 이게 묻는 게 바보 같죠? 그죠? 아, 칼창 활든 이 병사가 가운을 입고 나가는 사람한테 진리가 없잖아요. 누가 봐도 이 작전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이에요. 그런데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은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 한번 볼까요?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 영원하도다. 이렇게 노래하면서 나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세 감사하면서 나갔다는 거예요. 야, 이게 정말로 그들이 상의한 결과예요. 의논한 후에 그랬잖아요. 야훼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야훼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고 이렇게 노래하게 했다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은 이 모압과 암몬과 마온 등의 적군을 향해 가는 찬양자들에게 찬양을 하게 했다는 거예요. 감사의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그 찬양의 내용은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다름 아닌 감사의 찬양이죠. 여러분, 감사에는 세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감사는 만일이라고 하는 만일, 영어로는 if라고 하는 건데요. 이건 어떤 감사냐면 조건부 감사예요. 조건부 감사. 여러분, 조건부 감사 많이 하셨죠? 예? 많이 해보시, 다 해보신 분들이에요. 만일 조건부거든요. 이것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 자녀를 낳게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감사할게요. 하나님, 딸아이가 의대에 들어가면 이렇게 감사할게요. 하나님, 남편 사업이 잘 되면 이렇게 감사할게요. 우리 자녀에게 직장을 열어주시면 이렇게 감사할게요. 우리 자녀에게 결혼할 좋은 짝들을 만나게 하면 이렇게 감사할게요. 이게 if, 만약에 감사예요. 근데요, 통계적으로 약 칠십 퍼센트의 교인들이 이런 감사를 하면서 산대요. 놀렐루야. 네. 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내용이 고작 이렇게밖에 우리가 기도를 못하나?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다 이렇게 만약에 라고 하는 이러한, 어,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if, 조건부의 감사는 신앙적으로 어린 아이와 같은 감사다라고 할 수 있어요. 예, 우리가 성경에 보면 발목의 신앙, 그리고 무릎의 신앙, 그 다음에 가슴의 신앙, 그 다음에 능히 성령께 맡겨서 그냥 그분이 하시는 대로 능히 헤엄할 만한 신앙, 이렇게 있다고 그랬어요. 예, 어린아이 발목의 신앙이죠. 그냥 교회만 오고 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이 있는 신앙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사는 뭐 뭐 뭐 때문에 하는 감사. 이것이 바로 because라고 하는 영어로는 그렇게 감사인데, 이 뜻은 뭐 뭐 뭐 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라고 하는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남편 사업을 잘 되게 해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이것은 이 첫 번째 감사보다는 신앙이 좀 더 성숙한 그런 분들의 모습이에요. 아들 법대에 합격시켜줘서 감사합니다. 딸 아이의 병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통계적으로 감사하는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이 because 감사래요. 그러니까 뭐뭐뭐 때문에 감사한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래도 눈에 보고 나서 하는 이런 감사잖아요.
자, 그러나 뭐뭐뭐 때문에 감사하는 이 조건부에 감사하는 이런 어린아이의 감사의 신앙보다는 조금 더 자랐지만 그러나 아직도 뭘 해줬기 때문에 하는 감사이기 때문에 이 신앙도 미성숙한 수준의 감사다, 이렇게 말할 수 있대요. 자, 그러면 세 번째 감사가 있는데 이것은 nevertheless라고 하는 영어로는, 그러니까 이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이런 감사예요. 그러니까 그렇기는 하지만, 그러니까 내 형편이 그렇기는 하지만 드려지는 이런 감사. 이게 세 번째 감사예요. 그럼 아까 칠십 퍼센트는 조건부 감사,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사는 그렇기 때문에 하는 감사라고 한다면 그게 이십 퍼센트. 이게 바로 세 번째에 그렇기는 하지만 이라고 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고 하는 이런 감사가 십 퍼센트라는 거죠. 하나님, 저희 사업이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가족 중에 교통사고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딸아이가 의대에 떨어졌음에도 감사합니다. 사업에 어려움이 있어도 감사합니다. 지금 비록 사방으로 우겨싸움을 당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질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 여러분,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할 수 있는 성도들은 통계적으로 십 퍼센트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야말로 진정한 신앙인의 감사인 줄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이 감사는 어떤 조건이 없는 거예요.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과의 이 관계, 하나님만을 신뢰하면서 드려진 찬양과 감사가 견고하게 서리라 말씀하고 있듯이 오늘 본문 속에서 여호사밧 왕은 적군들에게 죽임을 당하거나 포로로 잡혀갈 수밖에 없는 위기에 처해 있거든요. 그런데도 감사의 찬양대를 먼저 앞세워 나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도전이에요. 보통 사람 같으면 하나님 왜 적군의 손에 우리가 죽게 만들어요? 하나님 왜 이 백성들을, 이 적들을 보내서 어렵게 하시나요? 이렇게 원망하겠죠. 그러나 여호사밧 왕은 수많은 적들이 몰려와서 죽음에 직면해 있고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두려운 환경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보여준 신앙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그렇다고 좌절하거나 낙심하지도 않아요. 오히려 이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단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그가 보내준 이 선지자 야하시엘을 그를 신뢰하자고 그러면서 찬양하고 감사해요.
비록 병사들이 숫자는 적고 변변한 무기를 가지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백성들을 앞세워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감사하자고 노래하고 있거든요. 수많은 무기들로 무장한 적군들이 앞에 진을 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야훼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라고 백성들에게 선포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사람인 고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해야 할 줄 믿습니다. 주의 종을 통해서 선포되어진 이 말씀을 신뢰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형통하고 견고하다는 것대로 오늘 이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이 전하신 이 말씀을 그대로 믿었어요. 그 보내신 야하시엘의 선지자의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요. 너희가 하나님을 신뢰해라, 신뢰해라. 그렇게 얘기한 것을 정말 신뢰하는 그 모습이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이 찬양대를 조직해서 적군들을 향해서 나아가게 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하였더니 이십이 절에 뭐라 그런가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어느 때예요? 감사할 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이 형편 이내로 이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니 그때 그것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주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아멘.
아멘.
누가 세웠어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지혜가 있어서 꾀가 있어서 내가 힘이 있어서 돈이 있어서가 아니라는 거죠. 여호와께서.
아멘.
이것을 보면 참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잖아요. 벌써 암몬과 모압과 군사들이 세일산 자손이 마온의 군사를 쳐서 진멸시켰다. 그 다음엔 모압과 암몬의 군사들이 서로 싸우면서 죽이기 시작했다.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발생해요. 여러분, 그런데 이런 일이 언제 일어나느냐면 이십이 절 상반절에 봤듯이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하나님이 적군을 물리치는 싸움을 대신해 줬다라고 하는 거죠. 유다 백성들의 감사 찬양을 기쁘시게 보고 적군들끼리 죽고 죽이는 일들을 벌어지게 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하셨다. 유다 백성은 활 한 번 쏘지 않고 칼 한 번 휘두르지 않고도 완벽한 승리를 거둬요. 망대에 올라가서 그 광경을 지켜본 그 사람들의 보고를 듣고 여호사밧 왕과 유다 백성들이 드고아의 들에 가서 보니 그 보고가 사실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십사 절 내용 이하에 쭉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이러한 모습을 보고 개미떼처럼 밀려왔던 연합군들이 서로 싸우고 서로 죽이고 도망치고 남겨놓은 그 물건이 있는데 그 물건만 거두는데 무려 사흘 동안을 모아야 할 만큼 엄청난 대승을 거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십오 절 끝부분에 얼마나 많은지 사흘 동안에 거둬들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유다가 이렇게 어려움에 치고 위기에 섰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했던 이 결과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는 이 작은 감사 하나가 그저 흉내내고 그냥 의식과 같고 형식과 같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를 했더니 하나님이 내 문제, 내 염려, 내 걱정을 이렇게 해결해 주신다는 이 사실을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기적을 체험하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감사라고 하는 것이요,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다는 것이니까 한번 우리 해보십시다. 그냥 이렇게 실패했는데, 이렇게 다쳤는데, 이렇게 내 자녀가 결혼도 못하는데, 뭐가 감사할 조건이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했더니 그때부터 하나님이 하시는 이 역사가 이렇게 나타나더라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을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지금 없는 것 때문에, 지금 힘든 일 때문에, 지금 길이 막혀있는 것 때문에, 지금 내가 약한 것 때문에 우리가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고민하거나 근심하지 마십시다. 이러한 힘든 환경이라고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돼요. 왜요? 우리가 신앙인이니까. 우리 뒤에는 백그라운드 하나님 계시니까. 이 것들로 인해서 우리가 미련하게 어리석게 안타까워하고 좌절하고 내 생명을 끝내자 이런 생각을 갖는다면 우리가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도 그렇게 하는 거죠. 이미 지나간 것 때문에 미래를 두고 안타까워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지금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하지 못했던 여러분이 잃어버린 감사와 그 찬송을 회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기적의 능력을 만들어내는 큰 힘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찬송과 감사는 절망과 각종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기적의 힘인 줄 믿습니다. 그 한 번의 감사로 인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무한한 은혜와 그 역사를 내가 체험하고 경험한다는 거예요. 모압과 암몬과 마온의 연합군 앞에서도 이 유대 왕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찬양하며 감사했어요. 유다 왕과 그 백성들은 그렇게 왕과 함께 의논한 이것이 결국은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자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할 거야 하는 그 말을 들은 것을 신뢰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또 이 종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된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볼까? 라고 하는 점이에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때부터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나타내시는 이런 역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저를 신뢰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 때문에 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사밧 왕과 유다 사람들을 두렵고 떨게 하던 이 연합군들, 이 적국이라고 하는 이 환경에서 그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서 이기고 기적을 체험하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찬양과 이 감사 신앙에서 한 주 동안도 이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